삼억대로 매수 가능한 수원시 아파트 아홉 곳, 하락률 일 위. 최고가 육억 삼천오백만 원에서 현재가 삼억 오천만 원으로 이억 팔천오백만 원 하락. 하락률 이 위. 최고가 오억 삼천만 원에서 현재가 삼억 삼천만 원으로 이억 원 하락. 하락률 삼 위. 최고가 오억 이천오백만 원에서 현재가 삼억 오천만 원으로 일억 칠천오백만 원 하락. 하락률 사 위. 최고가 오억 육천팔백만 원에서 현재가 삼억 구천만 원으로 일억 칠천팔백만 원 하락. 하락률 오 위. 최고가 사억 구천오백만 원에서 현재가 삼억 사천만 원으로 일억 오천오백만 원 하락. 하락률 육 위. 최고가 오억 삼천오백만 원에서 현재가 삼억 칠천이백만 원으로 일억 육천삼백만 원 하락. 하락률 칠 위. 최고가 사억 팔천만 원에서 현재가 삼억 삼천칠백만 원으로 일억 사천삼백만 원 하락. 하락률 팔 위. 최고가 사억 삼천만 원에서 현재가 삼억 이천만 원으로 일억 천만 원 하락. 하락률 구 위. 최고가 사억 칠천팔백만 원에서 현재가 삼억 칠천오백만 원으로 일억 삼백만 원 하락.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, 좋아요, 그리고 더 많은 가격 정보를 위해 제 채널을 방문해주세요.